안녕하세요. 약관 읽어주는 여자 약일녀입니다. 반갑습니다. 음, 지난 시간에는 어, 보험 서류의 중요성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었는데요. 음, 그 중에서도 오늘은 가입설계서의 중요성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려볼까 합니다. 어, 칠 화를 보셨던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어, 가입설계서는 고객이 보험 가입을 결정하는데 아주 중요한 서류라고 안내를 해드렸었는데요. 어, 음, 그 서류에는 내가 원하는 보장이라든지 보장을 받을 수 있는 금액, 또 나에게 필요한 보험인지, 또 보험료는 적당한지 이 부분에 대해서 미리 체크를 해볼 수 있는 서류라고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어, 그런데 그러한 내용이 들어있다는 것 외에도 다른 아주 중요한 이유가 있는데요. 그게 바로 뭘까요? 혹시 백수보험이라고 알고 계십니까? 음, 아마 알고 계시다면 연세가 굉장히 많은 분이시거나 아니면 이제 보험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은 분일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백수보험은 이제 팔십 년대 초에 삼성생명이나 교보생명, 또 대한생명 같이 이제 여섯 개의 큰 회사들이 앞다퉈서 서로 판매를 했던 보험 중에 하나인데요. 음, 당시에 판매할 때부터 이제 계약할 때까지 예정이율 이상일 경우에는 확정 배당금을 이제 지급을 하고, 예정이율 이하로 내려갔을 경우에는 확정 배당금을 지급하지 않겠다라는 취지로 판매를 했던 보험 중에 하나입니다. 음, 당시에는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으로 시중금리가 높았기 때문에 확정계, 확정 배당금을 적립을 해서 평생도록 보험금을 지급하겠다라고 판매를 했기 때문에 굉장히 큰 인기를 끌었던 보험 중에 하나인데요. 어, 실제로는 은행 이율이 변동함에 따라서 확정 배당금이 발생을 하지 않았고, 또 은행 이율이, 음, 예정이율인 십이 점 오 퍼센트 이하로 하락을 했기 때문에 확정 배당금을 전혀 발생하지 않아서 드릴 수가 없게 되었던 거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문제점 하나. 확정이라는 말이 문제가 되었는데요. 음, 대부분 사람들이 확정 배당금이라는 말을 들었을 때 어떤 생각을 할까요? 음, 확정이라는 단어가 들어갔기 때문에 대부분의 고객들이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지 않을까요? 어, 저도 이제 교육을 받을 때, 음, 이 단어를 듣고 어, 줘야 하는 거 아닐까? 라고 생각을 했었고요.
음, 그때 당시는 은행 이율이 이제 보험회사 이율보다 훨씬 높았기도 하고 또 보험을 안 좋게 보는 인식이 굉장히 강했기 때문에 은행 이율은 십이 점 오 퍼센트지만 우리는, 어, 예정 이율보다 시중 이율이 훨씬 높을 경우에 더 많은 금액을 배당금으로 주겠다라고 보험회사에서, 어, 광고로 고객들을 모으기 시작한 시기였습니다. 또 이렇게 이율이 많이 변동될 거라고 아마 그 누구도 예상을 하지 못했겠죠. 하지만 배당금은 말 그대로 약속한 이익이 있어야지만 고객에게 지급을 해드릴 수가 있는 거고요. 이율이라는 약속이 지켜지지 않았기 때문에 당연히 고객에게 드릴 수가 없는 게 바로 이 배당금이었습니다. 가입할 때 고객들은 그럼 이런 설명에 대해서 제대로 설명을 들었을까요? 제가 근말 당시가 마침 이제 백수보험 지급 시기가 막 도래한 시점이어서, 어, 처음에 받기로 했던 금액이랑 다르다, 아니면 이 금액이 맞다, 이제 이러한 분쟁이 한참 뉴스나 아니면 회사 내에서 시끄러웠던 시기라서 저희가 이제 그런 전화를 많이 받았었는데, 제가 지급하려고 봤을 때, 음, 증권상에 나와 있는 금액은 매년 이제 백만 원으로 책정이 되어 있었는데, 고객님께서 전화를 했을 때는 아, 무슨 소리예요? 저는 이제 매달 백만 원씩 받기로 되어 있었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실제로 이제 지급하려고 했던 금액과 고객님이 받기로 했던 금액과는 이제 상당히 많은 이제 차이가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아, 이제 그래서 그때 이제 얼마나 이제 많은 안 좋은 소리를 들었던지, 아, 이제 그때 생각을 하면 제가 아주 아주 오래 살 수 있을 것 같은 <laughs> 그런 기분이 드네요. 그건 그렇고, 어, 그래서 이제 회사에서 따로 내놓은 대책이 그때 가입 당시에 받았던 가입 설계서나 아니면 회사에서 홍보용으로 나누어 주었던 팜플렛을 가지고 있는 고객이 있는지 확인을 하고, 또 가지고 있는 고객이 있다면 그 고객들은 따로 이제 불만 접수를 회사 측에다가 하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어, 자, 여기서 왜? 라고 이제 의구심이 드시겠죠. 그때 당시 팜플렛이나 이제 가입 설계서 상에 금리 변동에 따른 확정 배당금이 변동이 있을 수 있다는 내용을 회사 측에서는 이제 담았다라고 설명을 했지만, 실제로는 그 부분이 담겨 있는지 분명하지가 않아서 이제 기재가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할 수도 없었을 뿐더러, 또 기재가 되어 있지 않은 가입 설계서를 만약에 고객이 가지고 있다면 회사 측에서는 굉장히 이제 난감한 문제가 되었겠죠. 자, 게다가 예전에 설계사분들은 이제 설명을 하시면서 가입 설계서 상에다가 이제 자필로 금리 변동은 절대 없고 이 금액을 확정적으로 지급을 해드리겠다라고 서명을 하시고 자필로도 기재를 해주신 분들도 이제 많이 있다고들 하세요. 이제 그렇다 보니까 회사 입장에서는 이제 그런 분들이 있다면 이제 무조건 만나야 되겠죠.
백수보험을 가입했던 몇만 명의 고객님들이 현재 소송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도 있고 또 현재 소송을 진행 중인 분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근데 승소를 했다는 소식은 한 번도 전해 듣지 못한 것 같은데요. 그때 당시에 가입설계서, 가입설계서 상에 자필로 서명을 해가며 사인했던 가입 설계서를 가지고 계시거나 아니면 금리 변동 내용이 적히지 않은 팜플렛을 가지고 있는 고객이 계시다면 음, 그 고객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그건 이제 여러분의 상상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제 영상이 음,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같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 좀 더 유익한 내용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